오, 시동 걸린다.
화음 쌓는다. 아, 어.
진짜 미쳤다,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더 신기해. 아, 나 저기 마이크 들고 끼고 싶다.
People say I'm shooting swiftness.
캔디다.
Honey chasing me, following the flatness. My candy sound, leaving no one can pry. If you wanna taste, gotta catch my my religious out of town, my flora glows in
분위기를 뒤집어 놨구나.
네, 버스킹 맞습니다. 버스킹 맞습니다. 뭔가 공지에서 팬분들을 만나는 게 처음이기도 하고, 와, 이분들의 시간을 헛되게 만들지 않겠다랑 평생의 자랑이 되게 만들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야, 이 정도면 공연 아니야? 하는 장비가 되었습니다.
거의 콘서트처럼 돼버렸어요.
야.
어때? 지금 사운드랑 이런 거 괜찮아?
동준이가 엄청 고생했어.
엄청 고생했어? 그 사운드만 먼저 좀 틀어볼 수 있을까? 우퍼랑 컨디션만 좀 체크만 할게.
음향을 전문적으로 하시다 보니까.
대표님도 원래 beatbox 했었으니까.
얼마나 오셨을라나? 몇 분 오셨으면은 감동받을 것 같아?
이십 명.
나는 솔직히 저는 마지막으로 했던 버스킹에 그 관객이었던 분이 두 분이셨어요.
어, 어머.
마지막 버스킹 그.
어.
오케이.
화이팅 한번 하고 가자.
네.
오케이.
오늘
하나, 둘, 셋.
화이팅!
찢어, 찢어.
얼마나 오셨을라나? 나 긴장돼 갑자기. 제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깜짝 놀랐겠다.
미쳤다.
와, 좀 많이 오셨다. 와,
진짜 많이 오셨다.
와, 밴드 진짜 많구나.
꽉 채웠네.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죠?
네, 진짜 몰랐어요.
와.
이미 뭐. 와. 아이들까지.
와. 직장인.
지나가다가 오시는 분들도 다.
야, 여기 자전거 타고 하다 멈춘 사람들 진짜 좋았겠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멤버들이 와가지고 같이 사운드 체크하는 것부터 다 같이 해보려고 하거든요.
저희는 말 안 하고 소리만 내도 재밌게 기다릴 수 있는데.
오.
기선제압.
와.
와, 아, 너무 아, 소름 끼친다 저거 한 마리가.
잠시만요. 준비되면 말씀드릴게요.
우리 일반인 사람은 들어서 모르는데 이분들은 다 아는 거지. 막 민감하게.
오늘 귀한 하루 내주셔서 오신 만큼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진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들 다 준비됐어요? 예. 다시 오케이.
오케이, 음악 큐!
Let's go.
케이팝 메들리. 메들리. 어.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와우.
Gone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Cool shades gonna yeah, I owe it all to my mother. Hot like summer, yeah, I'm making you
어?
아, 이렇게?
sweat like that.
와.
와.
어.
오.
뜸.
Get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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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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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와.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바랬던 세계 제일 위에.
와, 르세라핌.
떨어져도 돼. What? Hey, 난 지금 on my way. 갖다 버려줘 나의 fairy tale.
와.
와.
Now you know my name. What? I'm T T T T fragile, fragile. I'm T T T T fragile.
야.
I'm T T T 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야.
마이크와 스피커만 있다면.
아니 뭐 장비가 필요 없으니까.
여러분들 제대로 즐길 준비 되셨나요?
김태호 피디 진행 잘한다.
아, 예.
딕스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시원하게. 준비됐어요?
와, 프리스타일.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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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름. 상탈만 했네, 열여섯 살에. 와.
아.
우와, 오.
와.
야.
화면으로만 봐도 소름 끼치는데 직접 보면
직접 보면 더 막 빵빵거려서.
여러분 트랜스포머 좋아해요? 네! 제가 트랜스포머 beatbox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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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진짜 이게 나왔으면 좋겠다.
I am Optimus Prime.
어머, 어머. 와.
Where is the cube?
와. 와.
Ladies and gentlemen, my name is Megatron.
메가트론.
The of Decepticon.
어머, 어머. 와. 다른 사람 같아.
저희 다음 이벤트 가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멘트로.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쉬어갈 겸 큐 앤 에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한번 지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우, 힘, 너무 힘들게 들고 오는 거 아니에요?
어, 야, 이거 너무 힘들게. 어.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맞아. 혹시 여기서 좀 멀리서 찾아보셨 오셨?
자기가 제일 멀리서 왔다.
제일 멀리서 오신 분. 네, 어디서 오셨죠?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
부산.
부산. 네, 여기. 오! 인도! 인도에서요?
야, 이거 못 이겨, 이거.
진짜 인도
이거 못 이겨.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뭐 많이 큐 앤 에이 해주셨는데.
와, 야, 이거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오늘? 야, 이거 재밌겠다.
어, 괜찮네.
아기상어 beatpellahouse 버전 해주세요.
그래, 너무 좋아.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잖아.
어떻게 해야 돼?
바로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와.
엄마 상어 바닷속 뚜루뚜루. 아이고, 좋아하는 거 봐. 대박이다, 와.
재밌었다.
재밌네.
어. 잠깐만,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 혹시 여기서 beatbox 하실 줄 아시는 분?
어? 있을 것 같아.
바로 손 들어주셨어요. 오, 한번.
바로 준비.
오!
jamming 한번 하시죠. Jamming.
한번 해볼까 그냥?
같이 나와서.
Let's go!
어, 잘할 것 같다, 이거.
자신 있는 걸로.
오, 뭐야?
비타민.
비타민.
잘한다.
어, 나 감사합니다.
또 다른 친구 있을까요? 있으세요? 있으세요? 저기 위에 어린 친구가.
어머, 어 진짜?
손 들어주세요.
어, 이 친구?
어, 가실까요?
조금만 시간 시간 좀 시간 좀 시간 좀.
아니 아빠 품에 안겨서 가는 이 수줍은 친구가.
아, 안녕하세요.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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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윙이에요?
아이 귀여워.
dopamine, dopamine이에요.
wing, wing 팬이에요.
오, yes. 내 팬이래.
wing dopamine 나오기 전부터 좋아했어요.
어, 진짜요?
진짜.
여기다 대고 해서 하고 싶은 말이랑 다 해주시면 돼요.
네, 그냥 beatbox 할게요.
말이 필요 없다.
Show Your Creative Vol five 나가는 장하진이라고 합니다.
이야, 하진이.
Let's go!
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이게? 어, 변신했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지금 저 친구 가는 거야 지금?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이제 넌 내 라이벌이다 이제.
뭐라고 속삭였어요? 아이한테 지금 뭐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아, 이제 저 친구 저도 이 버스킹에서 처음 봤는데 그 조금 불편한 친구, 눈이 잘 안 보이는데
여쭤봐도 돼요?
아, 진짜요?
네, 그런 친구인데 사실 소리로 하는 거지만 그 입 모양 보고 이게 해도 어려운데 이 친구는 소리만 듣고 하는 그래서 그게 너무 기특해서 그냥 제가 beatbox 해줘서 고맙고 나중에 더 큰 무대 더 큰 대회에서 보도록 응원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줬습니다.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어, 너무 잘하지 않아요?
우리 아버님 엄청 좋아하시네.
그러니까.
대단하다.
와, 아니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은데?
잘한다.
다음 순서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마지막 무대 즐길 준비 되셨나요? 가보겠습니다.
오, 시동 걸린다.
화음 쌓는다. 아, 어.
진짜 미쳤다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더 신기해.
아, 나 저기 마이크 들고 끼고 싶다.
People say I'm feeling sweetness. Honey, chasing me, following the flatness. My candy's out, living no one can cry. If you wanna taste, gotta catch my my aura, just out of town, my flora glows in you.
분위기를 뒤집어 놨구나.
대단하다, 와.
음, 너무 멋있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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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t's magnetic. Hey, how you like that? Do-do-do.
와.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생각하는 거 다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물 좀 마셔야 돼.
악기 하나도 안 갖다 놓고. 야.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좋아요. 준비하시고.
나중에 쇼미 나가는 거 아니야?
아우, 페스티벌이다.
어, 시원해. 어우, 시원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비트펠라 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잊지 못할 순간이었다. 너무 기뻤다.
그냥 너무 감사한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냥 음. 진짜 우리가 뭐라고 이렇게 음. 좋아해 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이 성장 드라마를 지켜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우리도.
우리가 진짜.
우리가 더불어 너무 행복하네요, 진짜.
드라마다 진짜.
야.
아, 다들 고생했어요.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목마른데? 나 더워.
그러니까.
아, 공연 끝나고
오, 예.
끝나고 맥주 한 잔.
아, 누가 사기로 했어?
장대현 카드로 샀어.
아, 장카로?
야, 빡빡이. 야, 형한테 빡빡이.
형한테 빡빡이는 바로 까? 까, 까, 까. 바로 까?
아.
오케이.
오늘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강에서 맥주 최고지. 최고지. 어.
오, 맛있다.
우와. 야, 너무 맛있어.
근데 진짜 더운 게 한 방에 사라진다.
야, 진짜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야, 진짜.
아, 근데 노알콜이라서 나 이거 다 마실 수 있어.
근데 그 와중에 view까지 좋아. 말이 안 돼 그냥.
근데 진짜 우리 오늘 육백 분 정도 왔대.
에? 육백 명이요?
버스킹인데 육백 명.
이거는 찐으로 너무 감사하지 않냐?
진짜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진짜.
개인적으로 잘하자, 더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저는 안 믿겨요. 이게 뭔가 원래 beatbox 씬에서 저희는 맨날 저희끼리
주경기장에서 해야 돼, 주경기장에서.
네, 너무 좋죠.
들어주실 분들이 생겼다는 게
되게 되게 감사하고.
근데 그것 때문에 약간 그게 그 동기부여가 생기지 않아?
어, 맞아요. 뭔가 좀 더 진짜 새로운 걸 좀 많이 들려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어요.
아,
아, 고생했고 앞으로도 잘해보자.
네.
네.